안녕하세요. 사상초등학교 사 학년 함주환입니다.
네.
오늘은, 오늘은 곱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인이네 농장에 있는 닭은 하루 평균 팔십오 개의 달걀을 낳습니다. 달걀 한 개에 이백오십 원씩 받고 판다면 팔 일 동안 판 달걀의 값은 얼마일까요?
네.
일단은 팔십오 곱하기 팔을 하면은 육백팔십이 나옵니다.
음.
육백팔십이랑 이백오십을 곱해야 되는데 육백팔십이랑 이백오십에 있는 영들은 빼주고 이십오 곱하기
빼주는 게 아니라 곱하기를 영 두 개를 붙여주고
영 두 개를 붙여주고 육십팔 곱하기 이십오를 하면은 천칠백, 아니, 십칠만이 나옵니다.
하면 그래서 정답은?
십칠만 원입니다.
네. 시작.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육 학년 이예빈입니다.
네.
제가 말할 것은 부피와 겉넓이입니다.
네.
직육, 민, 제가 풀 문제는
음.
밑넓이가 사백팔십 제곱센티미터이고 부피가 영 점 영이사 세제곱미터인 직육면체가 있습니다. 이 직육면체의 높이는 몇 센티미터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해보세요입니다.
네.
그러면은 높이를 모름으로 사백팔십 곱하기 네모는 영 점 영이사입니다. 근데 영 점 영이사 세제곱미터인 미터를 센티로 바꾸면, 어, 이만 사천이 됩니다.
음, 네.
그러면은 사백팔십 곱하기 네모를 하-, 해서 이만 사천이 되었으므로 이만 사천 나누기 사백팔십을 하면은 됩니다. 하면은 이만 사천 나누기 사백팔십을 하면은 오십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직육면체의 높이는 오십 센티미터가, 오십 센티미터입니다.
네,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사 학년 승진입니다. 저는 규칙 찾기에 대해 말하겠습니다.
네.
자, 우선은, 어, 첫째 하나, 검은색.
문제는
둘째 네 개 있는데 두 개, 두 개 있고요. 셋째는 사, 삼, 삼, 삼은 구인데 다섯 개, 네 개 있고요. 검은색 다섯 개, 흰색 네 개. 넷째는 열여섯 개 있어가지고 팔, 팔 있어요. 자, 해봅시다.
둘째는 이 곱하기 이이기 때문에 네 개고, 셋째는 삼 곱하기 삼이기 때문에 네, 아홉 개고, 넷째는 사 곱하기 사이기 때문에 열여섯 개여서 열세 번째에 놓인 검은색 바둑돌은 몇 개인지 구해야 되니까 열세 번째에 놓인 있던 모든 바둑돌의 개수는 십삼 곱하기 십삼이어서 백육십구 개고, 그리고 백육십구를 이로 나누면 팔십사와 나머지가 일이 돼가지고 바둑돌은 한, 한 바둑돌은 팔십오 개고 한 바둑돌은 팔십사 개인데 홀수, 홀수에서는 검은색이 더 많고 짝수에서는 수와 똑같아서 열세 번째도 홀수이기 때문에 검은색 바둑돌이 더 많아서 검은색 바둑돌은 열다섯 개입니다.
음. 네. 네. 네, 좋습니다. 검은색 바둑돌이 몇 개라고? 열다섯 개?
아, 예. 마, 팔십오 개요.
팔십오 개겠죠. 자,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사 학년 강아지입니다. 오늘 제가,
자기 문제집 보세요.
오늘 제가 말할 거는 규칙 찾기입니다.
네, 네,
문제는 별의 배열을 보고 물음에 답하세요입니다.
네.
첫째, 첫째는, 둘째는 네 개, 셋째는 아홉 개, 넷째는 열여섯 개입니다.
첫째는 한 개. 네.
규칙을 찾으면 첫째는 일 곱하기 일에서 일이고, 둘째는 이 곱하기 이에서 사이고, 셋째는 삼 곱하기 삼에서 구이고, 넷째는 사 곱하기 사에서 십육입니다. 다섯 번째에 놓이는 별의 규칙에 알맞게 식으로 나타내면 오 곱하기 오이므로 답은 이십오 개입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오 학년 나유빈입니다. 오늘 제가 풀어볼 문제는 사분의 삼 더하기 삼분의 일을 그림을 그려 계산하는 과정을 나타내서 설명해 보세요인데요.
네. 자, 우선 사분의 삼 더하기 삼분의 이를 더하기 하는 방법만 설명해 볼까요?
사분의 삼 더하기 삼분의 이는 사 곱하기 삼을 해서 십이고,
사분의 삼은 십이분의 구로 바꾸고 삼분의 이는 십이분의 팔로 바꾸고 더하면 십이분의 십칠인데 가분수에서 대분수로 바꾸면 일과 십이분의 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초등학교 오 학년 학생입니다.
네.
어, 다음 도형은 둘레가 십이 센티미터인 정사각형을 겹치지 않게 이어붙인 것입니다.
네, 이렇게 생긴 도형이네요.
도형의 둘레는 몇 센티미터일까요?
둘레를, 네.
어, 밑에, 맨 밑에는, 아, 그, 정사각형은 그, 가로 곱하기, 가로, 어? 정사각형의 둘레는 가로 곱하기 세, 가로 곱하기, 어, 저, 잠깐만, 다시 할래요.
그냥 막 죽겠네.
중학교 이 학년입니다.
네.
제가 오늘 말할 것은 오른쪽 그림의 두 직육면체는 서로 닮은 도형이고 사각형 에이비씨디와 사각형 아이제이케이엘은 L이 서로 대응하는 면일 때 다음을 구하시오입니다.
네. 이십,
엑스, 와이의 값을 구하시오입니다.
아니, 십팔 번. 십구 번. 네.
두 직면체의 닮음의 비가
십구 번. 지금 다 설명했잖아요.
사 대 삼이기 때문에
응.
사 대 삼은 X 대 팔로 계산을 해봤을 때 X는 삼 엑스는 삼십이가 나오기 때문에 X는 삼분의 삼십이이고 Y는 사 대 삼은 X 대 아니, 아닌데 사 대 삼은 팔 대 Y로 계산을 해봤을 때 Y는 육이 나오기 때문에 X는 삼분의 삼십이이고 Y는 육입니다.
응. 응. 아, 네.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오 학년 박수연입니다. 제가 오늘 해볼 문제는 다음 마름모의 넓이를 두 가지 방법으로 구해보세요입니다. 먼저 방법 일은 직사각형을 이용하여 마름모의 넓이를 구합니다. 그러면은 마름모의 넓이는 직사각형 넓이 나누기 이입니다. 그러면은 십 곱하기 팔 나누기 이는 삼십이 나옵니다.
모르겠어요.
그리고 방법 이는
삼각형,
이하나, 여기 풀이 과정도 있어야 된다고 했는데.
삼각형을 이용하여 마루모의 넓이를
계산, 계산.
근데
구합니다.
어.
그러면은 마루모의 넓이는 삼각형을
그거 풀어봤는데 또 답이 안 나와요.
답이 안 나오면 계산 잘못된 거잖아.
삼각형 넓이 곱하기 이이니
아니, 해, 해봤는데 안 돼요. 두 번 해봤는데.
사 곱하기 오 나누기 이 곱하기 이를 하면 됩니다.
네.